전체 집합 U는 x bar x는 칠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습니다. 자, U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. 전체 집합 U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여기까지 되네요. 자, 이것의 두 부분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A차 B란 얘기는 A에만 있는 원소 일, 오고요. 요거는요, 우리가 쉽게 볼 수 있어야겠죠? 요렇게요. A 교집합 B 그리고 전체의 여집합 이것이 바로 일, 이, 삼, 오, 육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이거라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죠? A 교집합 B를 구할 수 있죠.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전체에서 A 교집합 B 이거의 반대를 빼면 얘가 나오는 거죠. 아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U, 즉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여기에서 일, 이, 삼, 오, 육을 제외하고 남은 부분. 자, 일, 이, 삼, 오, 육을 제외하면 뭐만 남아요? 사, 구, 칠만 남죠. 아, 이 집합이 바로 교집합한 부분이군요. 자, 문제에서는 집합 A의 모든 원소 합이라고 했습니다. 그 A 구할 수 있죠? 자, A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까? A에만 있는 부분에다가 합집합 그리고 A 교집합 B 이것이 A를 뜻해요. 자, 그림으로도 표현할 수 있어야겠죠. 오로지 A에만 있는 이 부분에다가 교집합을 합집합하면 A가 나옵니다. 자, 이제 하면 되겠네요. 얘는 일, 오 집합, 얘는 사, 칠 됩니다. 따라서 A 집합은 일, 사, 오, 칠이죠. 자, 문제에서는 모든 원소의 합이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구하는 모든 원소의 합은 일 더하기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칠인 거니까 다 더 얼마죠? 십칠 되네요. 선택지 몇 번입니까? 삼 번이 정답이었습니다.